넣고 오, 진짜 3초 정도 되니까 커졌어요. 추! 안녕하세요. 쇼핑 리뷰 맛집 쇼슐랭입니다. 날이 더워지면서 휴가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면 좋은 2,000원대 일회용 압축 수건 리뷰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제품은 이렇게 패키징돼서 배송이 되는데요. 손바닥만한 정도의 사이즈여서 가방 쌀 때 부담스럽지 않게 쏙 넣어갈 수 있는 크기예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한 봉지 안에 낱개 포장된 수건들이 여러 개 들어있어요. 제가 직접 세보니까 한 팩당 20개가 들어가 있어서 해외여행 갈 때나 캠핑 갈 때도 여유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겠더라고요. 자, 제품 한 개 뜯어서 사용해 볼 건데요. 굉장히 작죠? 가로 20cm, 세로 17cm, 무게는 약 3g 정도예요. 손바닥에 올려서 비교해드리면 얼마나 작은지 느껴지실 거예요. 자, 제품을 뜯으면 이렇게 두껍게 건조된 수건이 들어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건조된 수건을 우리가 아는 수건으로 바꿔볼 거예요. 이렇게 물에 약 3초 정도만 넣어 놓으면 수건이 된다고 해요. 한번 넣어 볼게요. 넣고, 오, 진짜 3초 정도 되니까 커졌어요. 물기 짜고 한번 자세히 볼게요. 오, 진짜 커졌어요. 근데 약간 아까 고체 상태일 때보다는 커지긴 커졌는데 다 커졌을 때의 사이즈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물티슈 정도의 크기예요. 물론 물티슈보다는 조금 더 두껍고 면으로 되어 있어서 닦았을 때 거부감이라든지 없이 부드럽게 닦이기는 하지만 일반 수건과 비교를 했을 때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제품이긴 해요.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일회용 압축 수건 리뷰 진행해 봤습니다. 일반적인 수건 퀄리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실망하실 수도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 있죠. 우리 캠핑이라든지 여행을 갈 때 꼭 수건 챙겨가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짐 부피를 조금 줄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품 사이즈가 작아서 짐 챙길 때 부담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물에만 적시면은 부풀어 오르면서 수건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야외 활동이라든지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일 것 같습니다. 단! 일회용 압축 수건은 페이스용과 body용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은 페이스용 제품이고요. 조금 더 몸을 닦거나 하는 용도로 큰 사이즈를 원하시면 반드시 body용으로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알리알리 리뷰는 여기까지. 안녕!